Sherlock Holmes 시리즈 얼룩끈의 비밀입니다. 영상에 쓰이는 텍스트는 아래 더보기란의 링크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You can imagine from what I say that my poor sister Julia and I had no great pleasure in our lives.
당신은 내가 말한 것에서부터 that 이하라는 것을 짐작하실 수 있을 거예요. 내 가엾은 여동생인 줄리아와 나는 우리들의 삶 속에 큰 즐거움을 가지지 못했다는 것을.
No servant would stay with us, and for a long time we did all the work of the house.
어떤 하인도 would, 과거의 주어의 의지를 나타내는데요. 부정문에서는 거부나 거절의 의미를 나타냅니다. 어떤 하인들도 우리들과 함께 머물러 있지 않으려고 했어요. 집주인인 의붓아버지가 폭력성이 너무 심해서 이 집에 와서 하인으로 일하려고 하는 사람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우리들은 집의 모든 일들을 했어요. 집안일을 해줄 하인이 없다 보니까 두 자매가 집안일을 모두 도맡아서 직접 했다는 겁니다.
She was but 30 at the time of her death, and yet her hair had already begun to whiten, even as mine has.
내 동생 줄리아는 그녀의 죽음의 시기에 겨우 30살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머리칼은 하얘지기 시작했어요. Had begun, 과거 시점에서 보는 현재 완료입니다. 과거의 상황에서 비롯된 현재 상태를 강조하고 있어요. 머리가 하얘진 것, 즉 머리가 하얗게 샌 것은 과거의 일인데 그게 과거에 시작돼서 얘가 죽었을 당시 그 당시의 시점에서는 이미 하얗게 새어 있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mine은 내 머리칼을 얘기하는 거고요. Has 다음에는 begun to whiten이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내 머리칼이 하얗게 새기 시작한 것처럼 여기는 시제가 has begun 현재 완료예요. 지금 말하는 사람의 머리칼은 지금 현재 하얗게 새 있고 동생의 머리는 그 당시, 즉 죽었을 때 머리가 하얗게 새 있었다는 건데 지금 내 머리가 이렇게 하얗게 샜듯이 내 동생의 머리도 그 당시에는 이렇게 하얗게 샜었다는 거죠.
Your sister is dead, then?
그렇다면 당신의 여동생은 dead, 죽어있는 상태를 얘기하는 거죠. 그렇다면 당신의 여동생은 이미 죽은 겁니까?
She died just 2 years ago, and it is of her death that I wish to speak to you.
내 동생은 정확히 2년 전에 죽었어요. 다음은 it that. That 이하는 바로 it 이하라는 강조 구문입니다. 내가 당신에게 말하기를 원하는 것은 바로 그녀의 죽음에 of 관해서예요. 내 동생의 죽음에 관해서 이야기하기 위해서 당신을 찾아온 거예요.
You can understand that, living the life which I have described, we were little likely to see anyone of our own age and position.
당신은 that 이하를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에 관계대명사 which는 the life를 가리키면서 동사 described의 목적어가 됩니다. 내가 우리의 삶에 대해서 말을 했다는 건데 have described 현재 완료예요. 과거의 상황이나 사건에서 비롯된 현재까지의 지속성을 강조하는 겁니다. 아까부터 지금까지 쭉 이야기를 해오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쭉 말해온 삶을 산다는 건데 Living 분사구문이에요. 때 이유 양보 조건 중에 이유를 나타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삶을 살았기 때문에 또는 그런 삶을 살다 보니 우리 나이와 처지의 어느 누구, 즉 우리와 나이가 같거나 처지가 같은 어느 누구든 만나는 거, 그것이 were likely to, 그럴 가망성이 있다고 하려고 그랬는데 앞에 little이 있죠. Little은 a와 함께 쓰이면 약간 있다는 뜻이고 a 없이 단독으로 쓰이면 거의 없다는 뜻이에요. 여기서는 a가 없으니까 우리가 같은 나이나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을 만날 가망성이 거의 없었다는 겁니다. 얘네들은 의붓아버지 때문에 거의 집에 감금되다시피 살았죠. 그래서 외부와 단절된 삶을 살았고 그러다 보니 또래 친구도 없었다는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